십사 일 만에 제 돈 삼백이십억 원이 신기루처럼 사라졌습니다. 여러분은 상상이 가십니까? 단 십사 일, 그러니까 딱 이 주라는 찰나의 시간 동안 내 손 안에 쥐어져 있던 삼백이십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자산이 흔적도 없이 증발해버리는 그 기분을 말입니다. 아니, 그것은 단순히 돈이 사라지는 경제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 산채로 갈기갈기 찢겨나가고 평생 쌓아 올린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장으로서의 무게가 단숨에 무너져 내리는 처절한 붕괴의 과정입니다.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박태윤입니다. 올해로 예순여덟 살이죠. 저는 지금 경기도 평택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에서 야간 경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밤마다 화려한 경관 조명이 보석처럼 쏟아지는 이 아파트의 성벽을 지키는 것이 제 일입니다. 하지만 정작 제 몸 하나 뉘일 곳은 여기서 한참을 차로 달려야 닿을 수 있는 평택 외곽의 낡고 허름한 아파트입니다. 새벽마다 그 초라한 집으로 돌아가는 첫 차를 타기 위해 저는 이곳 고급 아파트의 비린내 나는 음식물 쓰레기를 치우고 입주민들의 차가운 시선을 견뎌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늘 리플의 시세는 이천팔백 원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는 경비실 구석에 놓인 먼지 쌓인 모니터로 그 숫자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비린내 나는 음식물 쓰레기통에 비닐을 갈아 끼웠습니다. 참 지독한 아이러니죠. 만약 제가 그놈의 리플을 팔지 않고 끝까지 버텼다면 지금 제 손에는 이백이십사억 원이라는 숫자가 찍혀 있었을 겁니다. 평생 만져보지도 못할 그 거대한 숫자가 지금은 제가 매일 비워야 하는 저 시커먼 쓰레기 봉투보다도 가볍게 느껴집니다. 경비실 유리를 똑똑 두드리는 소리. 방금 전에는 오십 대 중반의 세련된 남자가 제 앞을 지나갔습니다. 십 년 전 제가 시중은행 지점장으로 있을 때 제 지점을 제 집처럼 드나들던 브이아이피 고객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저를 볼 때마다 허리를 구십 도로 숙이며 제 두 손을 맞잡았습니다. 박 지점장님, 이번 사업 대출건도 잘 좀 부탁드립니다. 금리 신경 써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언제 한번 귀한 자리 모시겠습니다. 라며 고급 일식당으로 저를 모시던 사람이었죠. 수백억대 사업 자금의 생사여탈권을 쥔 저에게 그는 돈 많은 회장님이 아니라 간절하게 아쉬운 소리를 하는 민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제 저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저 귀찮은 민원 대상자를 보듯 고개를 돌리며 툭 내뱉고 지나갈 뿐이었죠. 아저씨, 여기 분리수거장 바닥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 어제 비 와서 흙탕물 그대로잖아. 관리비 받아먹으면서 뭐 하는 거야? 신경 좀 써요. 예. 한때 그의 사업 확장을 위해 수십억의 대출, 도장을 찍어주던 지점장님이 이제는 그가 버린 담배꽁초를 줍는 경비 아저씨가 된 겁니다. 제 자존심이요. 그런 건 팔 년 전 그 지옥 같은 불길 속에서 이미 재가 되어 사라졌습니다. 이제 제게 남은 건 자존심이 아니라 내일 아침 아내의 약값을 벌어야 한다는 비참한 생존 본능뿐입니다. 진짜 비극은 남들의 무시가 아닙니다. 제 스스로가 저지른 그 확신이라는 죄명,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선택들이 저를 여기까지 밀어넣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제가 사는 외곽 아파트의 보증금도 사 년째 연락이 끊겼던 아들놈이 이게 자식으로서의 마지막 도리입니다. 이제 제 인생에서 제발 좀 빠져주세요라며 던져준 딱 오천만 원에 제 마지막 남은 쌈짓돈을 보태 겨우 마련한 것입니다. 하나뿐인 딸아이는 이제 제 이름 석자만 들어도 진저리를 치며 얼굴조차 보려 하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초 리플이 삼천팔백 원을 찍었을 때 제 계좌는 분명 신의 영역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광풍이 잦아드는 데는 딱 이 주 십사 일이면 충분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어떻게 무너졌는지 그 지옥 같은 팔 년의 기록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그 찬란했던 환희부터 이천이십오 년 오늘 이 비극적인 결말까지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뼈아픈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시계바늘을 이천십육 년 십이월로 돌려보겠습니다. 그날은 제 이십팔 년 은행원 생활의 마침표를 찍는 은퇴식 날이었습니다. 지점장님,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후배들의 뜨거운 박수갈채 속에서 저는 묵직한 금박 퇴직 기념패를 들어 올렸습니다. 제 나이 예순세. 저는 스스로를 인생의 승리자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엘리트 코스를 밟아온 금융인으로서 제 자산 포트폴리오는 그 어떤 전문가보다 완벽했거든요. 당시 제 자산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강남 대치동의 아파트 십억 오천만 원, 평생 모은 퇴직금 사억 오천만 원, 그리고 적금과 주식까지 합쳐 총 십구억 원. 천구백팔십팔 년 입행 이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와 글로벌 금융위기를 모두 현장에서 몸으로 때우며 쌓아 올린 철성 같은 자산이었습니다. 제 동기들 사이에서도 저는 성공한 은행원의 표본이었고 자식들에게는 언제나 당당한 산과 같은 아버지였습니다. 은퇴식을 마치고 돌아오던 길, 저는 대치동 아파트 거실 창밖을 내다보며 아내의 따뜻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보, 이제 걱정 마. 내가 이십팔 년 금융업을 했는데 우리 노후 하나 설계 못하겠어. 이제부턴 진짜 즐기면서 살자. 당신 그동안 지점장 마누라로 사느라 고생 많았잖아. 우리 크루즈 여행도 가고 골프도 매일 치러 다니자고. 당시 제 자존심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대기업 다니는 아들은 남부러울 것 없는 연봉을 받으며 결혼 준비에 한창이었고, 늦둥이 막내딸은 서울 사립대에서 제 꿈을 마음껏 펼치고 있었죠. 모든 게 완벽한 그림이었습니다. 저 박태윤의 인생은 숫자로 증명되었고 그 숫자는 한 번도 저를 배신한 적이 없었습니다. 숫자는 정직하니까요. 적어도 그때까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점장실을 나와 야인이 되어보니 세상은 제가 알던 것보다 훨씬 더 가혹했습니다. 당시 은행 예금 금리는 고작 연 이 퍼센트대 팔억 원이 넘는 현금을 은행에 쟁여둬 봤자 세금 떼고 나면 한 달에 손에 쥐는 건 백사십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대치동 아파트 관리비 내고 품위 유지하고 딸아이 학비 대고 가끔 지인들과 골프라도 치러 나가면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더군요. 이걸로 어떻게 남은 사십 년을 버틴단 말인가. 팔십 세, 구십 세까지 살 텐데 이 속도로 원금이 깎이면 결국 빈털터리가 되는 건 시간 문제 아닌가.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습관적으로 계산기부터 두드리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돈을 지키는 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반드시 불려야 했습니다. 은퇴자의 불안은 독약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독약은 내가 시장을 제일 잘 안다는 전문가의 자만심과 만나 아주 치명적인 화합물을 만들어냈습니다. 제 목을 옥죄기 시작한 그 불길한 인연은 이천십칠 년 봄 제 후배의 전화 한 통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은퇴 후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던 제게 예전 지점의 김 차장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지점장님, 은퇴하시고 잘 지내시죠?
혹시 리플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요새 금융권에서 이게 아주 난리입니다. 처음 들었을 때는 무슨 먹는 과자 이름인 줄 알았습니다. 이십팔 년 동안 달러며 엔화며 실물 화폐만 만져온 저에게 가상화폐니 하는 건 그저 애들 장난이나 실체 없는 도박판 이야기로 들렸거든요. 야, 김 차장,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렸냐? 은행 다니는 놈이 무슨 그런 근본 없는 투기를 해. 남의 귀한 돈 관리하는 놈이 말이야. 정신 똑바로 차려. 처음엔 따끔하게 야단을 쳤습니다. 하지만 김 차장은 제 전문가적인 자존심을 교묘하게 건드리더군요. 지점장님, 이건 비트코인 같은 정체불명의 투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 같은 은행원들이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국제 송금 혁명이에요. 제이피모건이나 미즈호 은행 같은 글로벌 공룡들이 왜 리플이랑 파트너십을 맺겠습니까? 지점장님도 금융 전문가시니까 제가 보내드리는 백서 화이트 페이퍼 한 번만 읽어보세요. 아마 읽어보시면 제 말이 무슨 뜻인지 바로 아실 겁니다. 이건 기술입니다. 지점장님. 전화를 끊고 나서도 국제송금 혁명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김 차장이 메일로 보내준 리플 백서를 프린트해 식탁 앞에 앉았습니다. 형광펜을 들어가며 밤을 꼬박 새워 읽었습니다. 읽어 내려갈수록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복잡하고 느린 국제 송금 시스템인 에스더블유아이에프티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기술. 단 사 초 만에 국경을 넘어 돈이 오가고 수수료는 거의 제로에 가깝다는 그 논리. 제 눈엔 이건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상장 전의 거대 아이티 기업 주식처럼 보였습니다. 그래, 이건 투기가 아니야. 이건 금융 인프라의 거대한 변혁이다. 남들은 뭣도 모르고 비트코인에 불나방처럼 뛰어들 때 나는 금융인으로서 이 숨겨진 기술의 진주를 찾아낸 거야. 이건 내가 아니면 아무도 못 알아볼 기회다. 이천십칠 년 사월, 당시 리플 가격은 개당 삼십 원이었습니다. 삼십 원이라니 껌 한 통보다 싼 가격이었습니다. 저는 퇴직금에서 삼억 원을 전격적으로 뺐습니다. 제 지갑에 들어온 리플은 무려 천만 개. 화면에 찍힌 천만이라는 거대한 숫자를 보고 있자니 온 세상이 제 것 같았습니다. 이게 삼백 원만 가도 삼십억이다. 삼천 원이 되면 삼백억이고 내 인생은 여기서 다시 시작이다.
이건 진짜다. 내 이십팔 년 지점장직을 걸고 확신한다. 비트코인은 가짜지만 리플은 진짜 은행권 기술이야. 저는 은행 동기 모임에 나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평소 꼼꼼하기로 소문난 제 말에 동기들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저를 믿고 동기 다섯 명이 각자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씩 리플을 샀습니다. 그들은 저를 선구자라 불렀고 저는 그 찬사를 온몸으로 즐겼습니다. 확신은 독약보다 무서웠습니다. 제 스스로가 만든 논리에 갇혀 저는 의심하는 법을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리플이 팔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삼억 원이었던 제 자산이 순식간에 팔십억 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내는 매일 밤 제 핸드폰 화면을 보며 손을 떨었습니다. 팔자고, 이제 그만하자고, 이만큼이면 평생 쓰고도 남는다고 울며 매달렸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천만 개 중 삼백만 개를 팔아 이십사억 원을 현금화한 거죠. 원금 삼억을 빼고도 이십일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순수익이 제 통장에 꽂혔습니다. 그 길로 저는 평생의 꿈이었던 롤스로이스 고스트를 계약했습니다. 지점장 시절엔 남들 눈치 보여서 고객들 시선 무서워서 감히 타지도 못했던 차였습니다. 육중한 롤스로이스의 문을 열고 운전석에 앉았을 때 코끝을 찌르는 고급 가죽 냄새와 함께 저는 제가 마치 이 세상의 왕이라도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졌습니다. 아내에겐 백화점에 가서 가장 비싼 다이아몬드 세트와 한정판 명품백들을 안겼습니다. 그동안 지점장 아내로 살며 남몰래 속앓이했을 아내에게 주는 제 나름의 보상이었습니다. 아들 결혼 자금으로 일억 오천만 원을 따로 적립해주고 나니 세상에 무서울 게 없었습니다. 문제는 그 이십일억이라는 현금이 작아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리플은 멈추지 않고 천 원을 향해 달렸습니다. 머릿속에서 괴물 같은 계산기가 돌아갔습니다. 지금 팔백 원에 이 이십일억을 다 집어넣으면 나중에 만 원 갔을 때 내 자산은 수천억이 된다. 여기서 멈추는 건 내 인생 최대의 실수가 될 거야. 결국 저는 인생 최대의 미친 짓을 저지릅니다. 수익금 십오억에 아껴뒀던 마지막 적금 삼억을 더해 총 십팔억 원을 팔백 원대에서 다시 쏟아부었습니다. 십이월 말 리플이 삼천 원을 돌파했을 때 제 총평가액은 이백오십오억 원을 찍었습니다. 역시 내가 맞았어. 지점장 박태윤의 안목은 틀리지 않아.
남들은 투기를 할 때 나는 가치에 투자한 거야. 내가 바로 금융의 연금술사다. 강남 특급 호텔 식장을 예약하고 자식들에게 호언장담했습니다. 너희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돈 걱정은 아빠가 평생 아니 대대손손 안 하게 해줄게. 그게 제 인생 마지막 불꽃인 줄은 꿈에도 모른 채 저는 그렇게 지옥으로 가는 레드카펫을 스스로 깔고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사일, 제 인생에서 가장 찬란하면서도 가장 잔인했던 날로 기억됩니다. 리플 시세가 개당 삼천팔백 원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제 스마트폰 화면 속 계좌에는 삼백이십억 오천만 원이라는 도무지 현실감이 느껴지지 않는 숫자가 박혀 있었습니다. 그 숫자를 보고 있으면 숨이 막혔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남의 돈을 관리하며 살았지만 그건 그저 서류상의 숫자일 뿐이었죠. 하지만 이 삼백이십억은 온전히 내 것이었습니다. 내 인생의 모든 보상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뇌가 쾌락에 절여진 기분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딱 만 원까지만 가자. 그럼 천억이다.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의 삶이 내 눈앞에 있다. 그 광기 어린 확신은 제 이성을 마비시켰습니다. 저는 멈춰야 할 때 가속 페달을 끝까지 짓밟았습니다. 살고 있던 대치동 아파트를 담보로 이억 원을 추가 대출받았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아들에게 결혼 자금으로 주겠다고 약속하고 따로 적립해둔 일억 오천만 원의 비상금 계좌에도 손을 댔습니다. 어차피 며칠 뒤면 두 배가 될 텐데 잠깐 빌려 쓰는 것뿐이다라고 스스로를 속였죠. 평당가 삼천오백 원이라는 깎아지른 듯한 절벽 끝에서 저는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며 추가 매수를 감행했습니다. 제 눈엔 그게 절벽이 아니라 천국으로 가는 황금 계단으로 보였습니다. 효과음 갑자기 음악이 멈추고 날카로운 뉴스 속보 시그널음. 하지만 영광의 시간은 딱 일주일이었습니다. 일월 십일일 오전 열 시 평생 제 심장을 도려낼 그 이름이 뉴스 화면을 뒤덮었습니다. 박상기의 난. 당시 법무부 장관의 거래소 폐쇄 검토 발표. 한마디에 삼천팔백 원이었던 리플은 단 몇 분 만에 삼천 원 선을 내주더니 이천육백 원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하루아침에 백억 원이 공중으로 증발했습니다. 지점장님, 뉴스 보셨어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장관이 거래소를 폐쇄한다니요?
제 퇴직금 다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책임지세요. 저를 믿고 전 재산을 던졌던 은행 동기들의 비명 섞인 전화가 폭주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쥔 채 갈라진 목소리로 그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일시적인 조정입니다. 정부가 겁주는 거예요. 기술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팔면 지는 겁니다. 하지만 그건 동기들이 아니라 벼랑 끝에 발가락 하나로 버티고 선 저 자신에게 거는 비겁한 최면이었습니다. 시장은 자비가 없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이 되자 리플은 오백 원대로 처참하게 주저앉았습니다. 삼백이십억이었던 제 환상은 어느새 사십억 원 수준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아내는 제 옷자락을 붙잡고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여보, 제발 제발 정신 좀 차려. 지금이라도 다 팔자. 남은 사십억이라도 지켜야 우리 아파트라도 살 거 아냐. 아들 결혼은 어떡하고 우리 딸 등록금은 어떡해. 당신 미쳤어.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멈추는 순간 제가 틀렸다는 걸, 내 삼십 년 금융 인생이 가짜였다는 걸 인정하는 꼴이 되니까요. 저는 미쳐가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잠든 사이 아내가 십 년 넘게 몰래 모아온 비상금 오천만 원과 장모님 암 수술비로 떼어둔 삼천만 원까지 몰래 빼내어 물타기에 쏟아부었습니다. 평단가만 낮추면 된다. 조금만 반등하면 한 번에 복구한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팔월 제 마지막 생명줄이었던 삼백 원 선마저 무참히 깨졌습니다. 그날 저는 방 안에서 헛구역질하며 피 냄새 섞인 가래를 뱉었습니다. 제가 지옥으로 가는 계단을 제 손으로 직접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제야 온몸으로 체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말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리플은 이백 원대에서 지루하고도 잔인한 횡보를 이어갔습니다. 제 인생은 그 자리에 멈춰 썩어 문드러졌습니다. 한때 지점장님이라 불리며 선망의 대상이었던 제 명예는 이미 구정물에 처박힌 지 오래였습니다. 저를 선구자라 부르며 고기를 대접하던 동기들은 이제 제 집 앞까지 찾아와 문을 발로 차며 울부짖었습니다. 박태윤, 이 사기꾼 새끼야. 내 퇴직금 내놔. 우리 마누라 암 수술비까지 넣게 만든 놈.
너 죽고 나 죽자. 동기 모임에서는 영구 제명되었고 저를 믿고 투자했던 친구들은 변호사를 선임해 저를 사기죄로 고소했습니다. 매달 날아오는 대출 이자 고지서는 제 목을 조르는 교수대의 올가미 같았습니다. 롤스로이스는 벌써 압류되어 견인차에 끌려나갔고 텅 빈 주차장을 바라보며 저는 멍하니 서서 실성한 듯 웃었습니다. 가장 먼저 무너진 건 가족이었습니다. 아들은 결혼 자금을 제가 다 날렸다는 사실을 알게 된 날, 제 멱살을 잡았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인간이에요. 내 결혼 자금, 내가 밤잠 안 자고 모은 돈까지 그 가짜 숫자에 다 태웠냐고요. 다 아버지 때문이야. 당신은 이제 내 아버지 아냐. 내 인생에서 영원히 사라져. 아들은 그날로 짐을 싸서 집을 나갔습니다. 파혼 통보를 받은 아들은 직장까지 그만두고 폐인처럼 지내다 소식을 끊었습니다. 딸아이는 학비가 없어 휴학을 반복하며 밤마다 식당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다 아빠 얼굴 보는 게 지옥 같다 하며 고시원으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이십팔 년 동안 제가 쌓아올린 가정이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매일 밤 제 귓가에 환청처럼 들렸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마지막 사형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리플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리플은 순식간에 이백 원 밑으로 꼬꾸라졌습니다. 백오십 원, 백육십 원 화면에 뜬 그 시퍼런 숫자를 보며 저는 모든 감각을 잃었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고 혀가 말려 들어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내는 거실 바닥에 대소변을 지린 사람처럼 멍하니 앉아 저를 바라봤습니다. 아내의 눈동자에는 이미 생기가 없었습니다. 태윤 씨, 제발 이제 우리 애들 인생 그만 망치고 여기서 끝내자. 당신 이러다 진짜 죽어. 내가 당신 죽는 꼴은 못 보겠어. 우리 그냥 다 팔고 저기 구석에 가서 조용히 살자. 응? 아내의 그 피 섞인 한마디에 저는 완전히 꺾여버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 리플이 여전히 이백 원대 초반에서 송장처럼 누워있던 어느 날, 저는 떨리는 손으로 전량 매도 버튼을 눌렀습니다. 천만 개가 넘던 제 리플이 단 몇 초 만에 사라졌습니다. 제 손에 쥔 것은 한때 삼백이십억이었던 자산의 아주 작은 먼지 조각뿐이었습니다. 이어 평생의 훈장이자 유일한 재산이었던 대치동 아파트도 십억 팔천만 원에 급매로 던졌습니다. 빚을 갚고 나니 제 손바닥 위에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신은 저를 비웃기라도 하듯 제가 모든 것을 다 팔고 절망에 빠져 있던 바로 그해 이천이십일 년 사월, 리플은 거짓말처럼 다시 솟구쳐 올랐습니다. 이천사백 원대로. 평택의 낡고 퀴퀴한 아파트 방구석에서 그 시세를 확인했을 때 저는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아 짐승처럼 통곡했습니다. 한 달만 더 버텼다면, 아니 딱 보름만 더 참았더라면 제 자산은 다시 이백억이 되었을 테고 아파트를 팔지도 가족을 잃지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시장은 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짜내고 나서야 다시 움직였던 겁니다. 신은 저를 철저히 버렸고 저는 제 인생의 마지막 구원줄마저 제 손으로 잘라냈습니다. 지금 저는 평택 외곽의 낡고 허름한 아파트에 삽니다. 벽지에는 곰팡이가 피어있고 겨울이면 외풍이 심해 보일러를 아무리 틀어도 뼈가 시린 그런 집입니다. 사 년 만에 겨우 연락이 닿은 아들이 이게 자식으로서 마지막 도리입니다 라며 던져준 딱 오천만 원. 그 돈이 제가 세상에 남긴 마지막 자산이나 다름없습니다. 아들은 그 돈을 보낸 뒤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아버지 목소리 듣는 게 고통입니다 라는 차가운 문자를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아내는 당뇨 합병증으로 시력을 거의 잃어가고 있습니다. 평생 돈 걱정 없게 해주겠다던 제 호언장담의 대가는 아내가 마트 계산대에서 하루 종일 서 있다가 얻은 망가진 몸과 실명 위기였습니다. 저는 매일 밤 평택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의 음식물 쓰레기를 치우며 제가 누릴 수도 있었던 그 화려한 삶의 파편들을 훔쳐봅니다. 저 화려한 불빛 속에 제가 살던 대치동 집과 같은 안락함이 있겠죠. 오늘 리플이 이천팔백 원이랍니다. 경비실 구석에서 차트를 보고 있으면 이천십칠 년에 그 화려했던 롤스로이스의 묵직한 가죽 냄새와 이백오십오억이라는 숫자가 환각처럼 눈앞을 스쳐 지나갑니다. 만약 제가 아파트를 지키고 그 팔백만 개의 리플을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면 저는 지금 이백이십사억의 자산가로 저 아파트 꼭대기층에서 평화로운 저녁을 맞이하고 있었겠죠. 하지만 저는 압니다. 투자는 기술이나 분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버틸 수 있는 삶의 무게로 하는 것이라는 거요. 저는 제 욕심을 채우기 위해 가족의 삶을 담보로 잡았습니다. 아들의 미래와 딸의 꿈, 아내의 건강을 판돈으로 걸었기에 결정적인 순간에 저는 버틸 힘이 없었습니다. 가족을 배신한 자에게 시장은 단 한 뼘의 땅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금융 전문가 박태윤이 전하는 마지막 유언 같은 고백입니다. 당신의 분석을 과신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읽는 백서와 숫자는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지도가 아니라 당신을 지옥으로 유인하는 가장 정교한 미끼일 뿐입니다. 무엇보다 가족의 오늘을 도박판의 내일과 바꾸지 마십시오. 저처럼 이백이십사억 원짜리 쓰레기 봉투를 비우며 평생을 후회라는 감옥에 갇혀 살고 싶지 않다면 말입니다. 이 글이 재미있으셨거나 재미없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